자, 이렇게 미니언 죽는 틈으로 하고 부패 물약 먹으면서 때리세요. <laughs> 데미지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게. 그리고 하고 궁 써서 잡아. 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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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수 하나! 둘, 셋! 나이스! 이 촉수 강합니다, 이게. 아, 너 앨리스 오는데? 앨리스 오는데 와드 못하게 일단.
퍼스트 블러드.
좀 사리자. 이러, 이러면 제가 좀. 야, 근데 바이게 싸움하기는 좀 그런데? 이 스킬 배우고 하고 와드하고 좀 라인을 일단 좀 만들어 놓죠. 풀 뺐다. 와, 반응 속도 봐. 야, 얘 잘하는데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bottom이 근데 둘 다 죽었네? 야, 밀어줄게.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오케이! 자, 이렇게 미니언 죽는 틈으로 하고 부패 물약 먹으면서 때리세요. 데미지 조금이라도 더 들어가게. 그리고 하고 궁 써서 잡아. 잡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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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수 하나! 둘, 셋! 나이스! 이 촉수 강합니다, 이게. 이게 촉수 강화예요. 잡았다고 했죠. 아, 근데 아슬아슬했다. 더블유 거리가 안 닿아서 못 잡을 거라, 못 잡을 수도 있었는데 잡아서 일단은 다행이긴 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이런 거는, 자, 이거를 평 Q로 먹으려고 할 거예요. 그거를 딱 노리고 땡기세요. 그리고 평 W하고 한 대만 맞고 이거 Q 때리고, 그리고 더 때리지 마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런 식으로. 더는 잡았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늘은 다 top에다 정령을 푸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야, 이거 애들 달려올 수도 있겠다. 빨리 빠지자. 궁 썼겠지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리 났네. 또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게 뭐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고 신발을 린탑 가고 그 다음에 이제 스테락을 가자. 삼 코어로. 야, 너 먹어 이거. 어, 먹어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밀자. 궁 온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겁나 축 빠졌네. 잡을 수도 있기는 한데 좀 애매하다. 다이브 해봐?
학살 중입니다.
이러면 스테락 가버리는 것도 괜찮기는 한데. 돈 되면 스테락 가는 게 맞죠. 야, 근데 십오 분에 템, 템 짱짱한데요? 포블도 먹고. 그래서 십오 분인데 템이 짱짱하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펠리오스 이거 막는 것도 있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아이고, 쉽진 않네. 칠일이? 십칠 분에 <laughs> 삼 코어야. 진짜 잘 나왔다.
이제 잡아봐. 너 혼자서 못 잡을 것 같긴 한데. 위치는 나오거든요? 제 촉수 때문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점화도 뺐어. 잡으면 돼, 이렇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그거를, 그거 굴러가면은! 큰일 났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와, 풀쓰냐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잡아라! <laughs> 잡아라! 저놈 잡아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너 일 대일 너 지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 스킬 피하려고 풀을 썼어요, 세상에. 네, 얘네들이 약간 그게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진짜 적당히가 없네?
전장의 지배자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궁풀 좀 잘 들어가진 않았어요. 아, 뭐하냐, 이건 또. 와, 진짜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
나 이거 밀자. 밀 수 있는 거 밀고. 뭐야, 이거.
어, 이건 뭐야?
파괴했습니다.
근데 불츠, <laughs> 불츠가 얘가 막 이러는데.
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아니! 아, 근데 괜히 제가 채팅했어. 제가 채팅 안 했으면 팀원들이랑 엄청 싸웠을 거야. 와, 이거 근데 좀 오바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헤르메스 가야겠다.
적 더블
안 풀린다. 아, 연계가 진짜 어떻게 이따구로 들어오냐? 야, 그래도 바로는 안 먹히는 건 다행이다. 저쪽으로 왔네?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게 십팔 렙이야. 세트 뒤에서 오고 있으니까 잡아해보자. 아, 졌다.
적이 특성 중입니다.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종료.